함께 만드는 언론 딴지 유에스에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인격장애. 안철수 씨가 서울시장 후보로 나오면서 난데없이 조국 전 법무부 장관과 그의 딸 의사고시 합격을 시빗거리로 삼는다. 몇 가지 측면에서 비열하고 저질이다. 첫째, 안은 윤석열 검찰의 후속 졸개 노릇을 자인했다. 윤에 대한 안의 판단 내용은 중도가 아니라 극단의 극우적 시각이라 여겨진다. 둘째, 조국 전 장관에 대한 비열한 공격자 노릇을 자인했다. 서울시장 출마와 관련하여 조국 전 장관을 향한 안의 비방은 도대체 무슨 관련이 있는 것일까? 뜬금없다. 셋째, 안은 서울시정을 책임지겠다는 공직 지원자다. 그런데 한다는 주장이 엉뚱하게 조국 전 장관만이 아니라 의사고시에 합격한 조국 전 장관의 딸까지 타깃으로 삼아 공개 모욕하고 있다. 윤 검찰과 같은 부류다. 참 보기 드문 저질이다. 넷째, 도대체 표창장 위조 시비부터 지금까지 범죄로 확정된 것이나 있나? 법원에선 아직 다툼이 이어지고 있고 현재 나온 법원의 판단은 최종 판단이 아니다. 인격적이며 진실한 정치가라면 경거망동은 하지 말아야 하는데 안은 중도나 진보 인사가 아니라 극우 중에서도 저급한 인물로 퇴행하고 있다. 안의 도덕적 판단 능력은 새 시대를 열려는 이들의 기대에 부응하기는커녕 저급하기 짝이 없다. 시간이 갈수록 성숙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 경박해 엉뚱한 분노를 마구 생산하는 것을 보니 인격 장애가 느껴진다. 이렇게 엉뚱하고 편협한 사람이 어떻게 서울시민 전체를 위한 머슴이 되겠는가. 매우 불쾌하다. 시민 씨케이 파크 선생님의 목소리였습니다. 함께 만드는 언론 시민들의 확성기 딴지 유에스에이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